저 마지막까지 가면 끝날 거야. 계속 연습하고 있어. 자, 앞차기. 하나. 둘. 발 바꿔서. 자, 계속 연습해. 누가 가장 잘 차는지 볼 거야. 하나. 그렇지. 기합 해놓고. 둘. 그렇지. 발 바꿔서. 오케이. 그 발. 힘 빼고 가볍게. 하나. 그렇지. 둘. 그쵸. 차고 접고. 그렇지. 아주 잘했어. 발 바꿔서.
너무 잘했어.
아직 안 했어요. 아직 안 했어. 하나. 둘. 그렇지. 발 바꿔서. 발 바꿔서 하면은 발 바꿔서. 알았지? 발 바꿔서. 발 바꿔서. 그렇지. 발 바꿔서. 그렇지. 하나. 아, 기합 넣고 둘. 발 바꿔서. 하나. 기합. 둘. 그렇지. 발 바꿔서. 하나. 둘. 그렇지. 발 바꿔서. 발 바꿔. 왼발이잖아, 그지? 하나. 발 바꾸세요. 둘. 자, 차고 다시 돌아오는 거야. 자기 자리, 알았지? 발 바꿔서. 자, 오른발로 차는 거야. 하나. 둘. 발 바꿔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아홉, 열. 10번밖에 안 남았어. 한번 찾고 계속 차보면 안 보더라도 앞에 보고 계속 연습하세요. 알았죠? 하나! 뒤쪽 뒤에 발. 둘! 그렇지. 발 바꿔서. 하나! 둘! 발 바꿔서. 하나! 그렇지. 둘! 잘했어. 발 바꿔서. 하나! 둘! 그렇지. 발 바꿔서. 거의 끝났어. 하나! 둘! 발 바꿔서. 하나! 기합 넣고 둘! 발 바꾸세요. 세 번 남았어. 세 번. 하나! 자, 접어서 올리고 때려주는 거야. 둘! 그렇지. 발 바꿔서. 하나! 둘! 발 바꿔서. 자, 하나! 자, 앞차기는 그대로, 그대로. 둘! 그렇지. 발 바꿔서 마지막, 마지막 화이팅! 마지막 화이팅! 마지막! 마지막! 하나! 둘! 그렇지. 바로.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요? 아, 땀 많이 났네.
안 났는데요?
자, 정리운동하고 마무리하자. 자, 정리운동 마무리하자. 자기 자리 찾아가세요. 좀 더 뒤로. 자, 똑같이 처음이랑 동일해. 앉았다 일어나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무릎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어깨 크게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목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마지막 끝내자. 팔 벌려 높이뛰기 5번만 한다. 5번 알겠지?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셋, 넷, 다섯. 차려! 차려! 자리 잡고 경례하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고 끝나는 거 알겠어? 차렷! 자, 우선 인사하기 전에 다음 주에도 늦지 말고 시간 맞춰서 오고, 도복 있는 사람은 도복 입고 오고, 아닌 사람들은 체육복 입고 와도 돼요. 알겠죠? 그대로 입고 와도 되고, 물도 잘 가져오고. 오늘은 원래 사모님이 태국 1장까지 알려주려고 그랬는데 너무 힘들어해가지고 거기까지 못 알려줬고, 다음 주에 알려줄 테니까 쉿, 쉿, 쉿. 자, 오늘 배운 거 집에 가서 연습해보세요. 알겠죠? 연습하고 다음 주 때는 조금 더 설명한 시간을 줄이자. 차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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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서 차렷!
하고 있긴 했는데 이게
일어서 차렷! 경례하면 감사합니다. 차렷! 경례! 수고했어.